주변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칭찬법. 말은 공짜지만 때로는 사람 하나를 살린다. 칭찬이란 말은 쉽다. 하지만 누군가의 자존감을 살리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진짜 칭찬은 어렵다. 형식적인 칭찬은 오래 남지 않는다. 진심이 담긴 한마디, 나를 정말 바라보고 있구나 싶은 칭찬은 오래 기억된다. 주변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칭찬법. 첫 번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하라. 정말 잘했어도 좋지만 그거 하느라 고생 많았겠다. 포기 안 하고 계속했구나. 일의 과정을 알아봐주는 칭찬이 훨씬 깊다. 사람은 결과보다 노력과 의지를 알아봐줄 때 감동한다. 칭찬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빛이다. 하지만 좋은 칭찬은 그냥 하는 게 아니다. 잘 보려고 애쓴 흔적, 진심을 꺼내는 용기, 타인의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 그게 담겼을 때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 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칭찬해 보세요. 그거 하려면 진짜 용기가 필요했을 텐데 멋져요. 요즘 얼굴에 여유가 느껴져요. 보기 좋아요. 그 조용한 배려 항상 고맙게 느껴져요. 칭찬은 사람의 에너지를 키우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든다. 그리고 당신을 더 매력적으로 만든다.